나는 진짜 하루에 한 번씩은 연희를 생각했어.
예.
그래서 뭘까? 연희는 어떤 사람일까 했는데 내가 내린 연희의 결론은 연희는 오염이 하나도 안 된 그렇지만 규모가 굉장히 큰 호수 같은 사람이다라고 나 결론을 내렸어. 호수.
난 좀 약간 좀 여전사 같은 느낌이 났는데. 잔다르크 같은 그런 느낌. 되게 순해 보이는데 아니 강하지요. 외윤의 강.
네가 잔다르크를 아니?
우와, 잔다르크를 모르고 얘기하겠어요?
잔다르크가 어떤 사람인지 설명해봐.
뭐예요?
어느 나라 사람인데?
프랑스요.
어?
프랑스. 와, 나 참.
우와.
아이고.
그것도 대단하다, 야.
말 나온 김에 얘기할게요.
그거 나온 게 대단하다.
예? 무슨 전쟁이요?
잔다르크 전쟁 유명하잖아.
잔다르크 전쟁 유명하죠?
무슨 전쟁이야?
무슨 전쟁이에요?
십자군.
<laughs> 저기 눈치를 봐요.
십자군 전쟁 아니야? 어?
맞아요. 십자군 전쟁.
와!
화, 아니에요?
어?
그거 봐, 다 이렇게 모르면서 십자군 전쟁이라 그러고 또
그러면
너는 프랑스 대통령 이름도 잘 모르겠어, 너는.
연인 맞다 그러고.
백년 전쟁. 어, 백년 전쟁.
왜지?
잘라서 백년 전쟁이에요? <laughs>
프랑스 홍보대사거든.
아, 맞다. 맞다, 맞다, 맞다.